친구야, 안녕? 오늘은 ENFJ 성격 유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 MBTI 성격 중 하나인 이엔에프제이는 외향형, 직관형, 감정형, 판단형의 약자이거든. 요걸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람 중심적이고 리더십이 뛰어난 성격이라고 할 수 있어. 이 친구는 딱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타고난 리더야. 직업으로 이야기하자면 프로 지도자 또는 가르치는 사람, 즉 선생님 같은 분이 이 성격 유형이야. 이 친구들은 강력한 공감 능력, 훌륭한 대인관계 스킬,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동기부여하게 만드는 특별한 카리스마가 있어. 한 문장으로 말하자면 타인의 성장을 돕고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지도자 유형으로 잘 알려져 있지. 사람들 마음 잘 읽고 다 같이 잘 해보자고 끌고 가는 거 진짜 잘하거든. 이엔에프제이는 주변 사람들한테 따뜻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뿜뿜 전하는 사람들이야. 오늘은 이엔에프제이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어떤 멋진 강점을 가지고 있는지 얘기해볼게. 그리고 마지막엔 이엔에프제이가 조심해야 할 점도 알려줄 테니까 끝까지 들어봐. 그럼 이엔에프제이의 멋진 강점들을 말해줄게. 첫째, 이 친구들은 사람들 마음을 찰떡같이 알아내는 능력이 있어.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엔에프제이는 항상 사람을 먼저 생각해. 그러니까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친구니까 당연히 사람 중심적 사고를 할 수밖에 없지 않겠어? 거기에 따라서 강력한 공감 능력이 있는 것 같아. 이엔에프제이는 진짜 공감 능력 하나 끝내줘. 누가 뭐 고민하는 것 같으면 바로 알아차리고 먼저 다가가서 무슨 일 있어? 내가 도와줄까? 이러거든. 그래서 이 친구에게 가는 건 완전 고민 상담소이기 때문이야. 예를 들어 내가 시험 망쳤다고 슬퍼하고 있으면 ENFJ 친구는 야, 괜찮아. 넌 잘할 수 있어. 하면서 위로해주고 방법도 찾아줄걸? 이렇게 그들은 다른 사람의 감정과 필요를 예민하게 파악하고 깊이 공감해줘. 그리고 이런 능력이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도 쉽게 연결돼. 문화적, 사회적 장벽도 넘어서서 새로운 사람과의 관계 형성도 끝내주게 잘하는 성격이야. 아마 어떤 친구랑 같이 있으면 진짜 편안함을 느끼는데 그런 친구가 바로 이엔에프제이일 확률이 높은 거지. 둘째, 리더십은 정말 타고난 친구일 뿐 아니라 비전을 제시하는 능력도 있어. 이엔에프제이는 자연스럽게 리더 역할을 맡아. 예를 들어 말이야. 버스를 대절해서 회사에서 놀러 간다고 생각해봐. 그럴 때 이번에 잘 인솔해서 다녀올 사람 있나요? 하면 바로 제가 해보겠습니다. 하고 손들고 바로 일하는 성격의 사람이지. 누가 시키지 않아도 분위기 주도하고 팀이 한 방향으로 잘 갈 수 있게 이끌어가는 믿고 맡겨도 되는 사람이야. 그런데 웃긴 건 자기만 잘하자는 게 아니야. 진짜 이 사람은 다 같이 잘 되자고 노력하는 친구야. 그러니까 이 친구가 있는 단체에 있으면 너무 편하고 믿음직스러운 거지. 예를 하나 더 들어볼게. 가령 동아리 발표 준비한다고 쳐봐. 이엔에프제이가 리더면 누가 뭘 잘하고 못하는지 금방 파악해서 적재적소의 역할 배분 싹 해버리거든.
그리고 우리 이거 해내면 대박일 거야 하면서 다 같이 열정 뿜어내게 만들어줘. 정말 멋있는 사람 아니겠어? 이 친구가 되게 재밌는 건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라는 생각으로 움직인다는 게 진심이라는 거지. 그래서 결국 이런 리더십은 사람들에게 깊은 신뢰를 주고 이엔에프제이와 같이 있는 팀은 높은 성과를 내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지. 셋째, 이엔에프제이는 사람들에게 동기를 팍팍 주는 카리스마도 있어. 이엔에프제이랑 얘기하다 보면 뭔가 힘이 나. 너 잘할 수 있어. 이런 말을 진심으로 해줘. 그래서 진짜 내가 잘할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이 막 생기게 돼. 다시 말하면 상대방에게 얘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이 사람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특별한 재능이 있어. 이 친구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또 그의 열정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을 곧잘 찾아내거든. 예를 들어 한 번은 ENFJ 친구가 나한테 너 진짜 대단해. 네가 한 걸음만 더 가면 완전 성공할 것 같은데. 난 네가 그걸 성공한다고 확신해. 이랬는데 그 말 듣고 뭐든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거 있지. 사람들한테 희망 주고 용기 주는 거, 이거 ENFJ 특기야. 넷째, 이 사람은 갈등도 싹 풀어주는 해결사야. 싸움 중재하는 걸 너무나 잘 해내는 거 있지? 예를 들어볼까? 친구들끼리 서로 어떤 문제로 싸우게 됐어. 근데 여기에 ENFJ 친구가 끼어들면 바로 해결이 돼. 그것도 그냥 얘기하는 걸로 서로 간의 싸움과 감정을 싹 풀어버리는 거야. 서로 뭐가 문제인지 이해시키고 이건 내가 맞고 이건 내가 조금 양보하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갈등이 싹 해결돼. 그래서 이엔에프제이는 어디서든 신뢰받는 사람으로 남는 거야. 정말 멋진 친구인 거 알겠지? 그래서 이런 성향의 이엔에프제이는 공동체 속에서 자연스럽게 신뢰받는 존재이고 갈등을 해결하고 관계를 회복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는 거지. 다섯째, 이엔에프제이는 긍정적인 영향력이 있어. 본능적으로 이 친구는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려고 하는 욕구가 있어. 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돕기 위해 기꺼이 노력하는 사람이야. 거기에 그 과정에서 오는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아끼지 않고 최선을 다해. 동료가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먼저 다가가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사람이야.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이야. 결론적으로 이엔에프제이는 진짜 사람을 위한 사람이야. 공감 능력 짱이고 리더십 쩔고 사람들한테 희망과 용기를 줘. 근데 이런 멋진 이엔에프제이도 주의해야 할 게 있어. 만일에 내 자신이 이런 성격 성향의 이엔에프제이라면 자기 자신을 조심해서 생각하고 행동할 게 있단 말이지. 첫째, 자기 돌보는 것도 중요하다는 걸 꼭 기억하면 좋겠어. 이엔에프제이는 남 돕는 거에 너무 몰두하다가 정작 자기 감정이나 필요를 소홀히 할 때가 많아. 가끔은 자기 자신도 챙기는 게 당연하다는 생각도 좀 했으면 좋겠어.
둘째, 모든 걸 책임지려 하지 마. 왜냐하면 ENFJ, 네가 세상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 적당히 내려놓는 것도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셋째, 무조건 긍정적으로 보지 말고 현실을 잘 살펴보는 것도 중요해. 이엔에프제이는 성격 자체가 워낙 낙천적이라 가끔 모든 상황을 너무 희망적으로만 볼 때가 있어. 근데 현실을 제대로 보는 것도 중요하다는 것, 그건 명심해야 해. 이렇게 이엔에프제이는 따뜻하고 멋진 사람인 동시에 자기 자신을 잘 돌보면 더 행복하고 성공적으로 살 수 있어. 너나 네 주변에 이엔에프제이가 있다면 그 따뜻함을 한 번 더 느껴보는 건 어때? 너희들의 진심 어린 태도에 내 마음이 늘 편안하고 같이 있고 싶어하는 거 잘 알지? ENFJ 친구들 화이팅! 그럼 늘 건강하고 즐겁게 살다가 다음 영상에서 만날 때까지 안녕!